안에서 사람들 많은 거 아니야?
오히려?
<laughs> 칠 데는 없는데 사람 많은 거 아니야?
아, 그냥 나갈까?
글쎄 모르겠네.
안에서 돌릴 데가 있을까?
돌리려면 돌릴 수야 있겠지.
그럼 일단 들어가 보고 아니면 나오면 되지 않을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랑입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가 홍천이지 여보? 홍천의 남노일유원지를 가다가 그쪽 어딘가에 서서 캠핑을 하기로 했어요. <laughs> 일단 텐트 좀 치고 이제 자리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 토글토글해졌네.
좋았어. 뺄 거 다 뺐나?
가스?
지금 시간 5시 20분쯤 됐고요. 최근 들어서는 조금 빨리 온 편인 것 같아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요새 맨날 세팅하고 나면 7시, 8시 됐었는데 홍천에 있는 노일강변 유원지 쪽으로 와 있고요. 얼마 전에 홍천의 그 모곡 밤벌 유원지 그리고 한덕교 이렇게 지나가면서 봤었어요. 그때는 개아리를 가긴 했는데 지나가면서 봤을 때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근데 이쪽은 그나마 그렇게 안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물가에 좋은 자리 잡고 잠깐 텐트 치고 앉아 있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이제 밥도 먹고 좀 놀아볼게요. 선풍기 있으니까 시원하다.
일용할 양. 아, 난 참치회 맛인데.
요새 저희가 꽂힌 게 피라미 낚시인데, 여름에 식구들하고 나오면 이게 이건가 이거? 재미삼아 한 번씩 해보려고 낚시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낚싯대 원조도 받고 <laughs> 저희도 하나 구입하고 해가지고 피라미 낚시 좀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몇 시야?
5시 반.
5시 반?
늦었지?
한 1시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얼른 채비 좀 해볼게.
빨리 고기부터 재고.
그럼 난 이걸 준비할 테니까 자기는 고기를 재도록 해. 피라미 낚시라는 게 사실 특별한 건 없는데
<laughs>
저희도 유튜브에서 <laughs> 보고 이 채비 통에다가 떡밥만 넣어주면 된대요. <clears throat>
제인이도 한다고 그랬는데 하나도 안 해요?
해야죠.
아, 3개 만들어놨네?
이게 은근히 재밌어, 그치?
어.
은근히 재밌어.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
나는 낚시는 고리타분한 사람들만 하는 줄.
그러니까.
아니면 우리가 고리타분해졌던가.
아, 그럴 수도 있어.
<laughs>
그럴 수도 있어. 그래도 친한 친구들이 낚시를 하고 있어가지고 낚싯대를 원조 받아서 하는데, 그 친구들은 이제 되게 좀 좋은 제품들을 쓰고, 이제 이런 피라미 낚시 이런 건 하는 건 아니고 걔들은 배스 하지.
베스.
그래서 집에서 안 쓰고 있는 것들을 하나씩 줬어요.
고맙다 그래도 돼?
고마워. 아, 고맙다 해도 되지.
이름도 얘기해도 돼?
해도 돼. 우리 채널 그 몇 명이나 본다고.
상관아 대철아 고마워. <laughs>
그래서 요새 여기서 여름에 이거 잡는 재미에 푹 빠져 있습니다. 요거 배스, 아 뭐냐, 피라미로 입문하고, 낚시에 흥미를 느끼게 되면 우리도 배스 한번 해봐야지. 배스 경기 북부 쪽엔 쏘가리 많대. 쏘가리.
그러니까 쏘가리 도전해보고 싶어. 배스는 모르겠는데.
쏘가리 많대.
<laughs>
<laughs> 쏘가리 많대.
쏘가리는 잡아보고 싶어.
한번 해봅시다.
응.
잘했네, 잘했어.
잘했어?
갑시다.
이거 손톱가게 안 가져가도 돼? 내 건 내가 할게.
알았어. 자기가 자기가. 한번 나간다.
<laughs> 건드리지 말아줘. <laughs>
알았어. 조심해, 조심해.
어. 낚시하고 싶으면 나오고.
자, 이제 알겠습니다.
어. 준비하세요.
네.
고기 되는 동안 나는 회를 먼저 먹어도 되는 거야? 아니, 같이 먹는 거야?
물론이지. 자기 알아서 해.
먼저 먹어도 되죠?
예.
더 녹으면 안 돼요.
네, 드세요.
<laughs>
네?
갈아놨습니다. 자기도 아는 그때인 것 같은데?
회는 아주 빨라서 좋네.
<laughs> 김을 내가 안 갖고 왔네.
맛있어?
완전 맛있어. 진짜로.
맛있어? 아, 꽝해서 좀 아쉽네요.
갑자기 기분이 확 안 좋아졌어. 하러 나갔을 때는 좀 맥주 한 잔 마시고 업이 됐거든?
그러니까.
그랬다가 던지는 족족 돌에 걸리길래 너무 다운됐어. 드세요.
젓가락 주세요.
아, 네.
아쉽네요.
냉.
지난번에 진짜 엄청 많이 잡았는데.
풍열차 또 가자. <laughs>
아, 이번에는.
앞접시 드릴까요?
괜찮습니다.
예. 전 할래요.
저도 주세요.
<laughs> 여기요.
Thank you.
맛있겠다. 맛있지? 맛있지? 아니라고 했지만 맛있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맛있네. <laughs>
역시 김이 있어야 돼. 오늘 와사비가 빠졌는데 그래도 맛있다. 무순이 있어줘서.
그러게.
싸하잖아.
아니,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맛있네.
<laughs> 냉동실에 넣어놓은 거 꺼내와. <laughs>
다시 꺼내와야겠는데. 숯 다 되면 애들이랑 고기도 먹어야 돼서 나는 한 점만 더 먹고 먹을게.
이것만? 아, 이것만 먹자.
한 점만 더, 조그만 거 한 점만 더 먹고. 오랜만에 먹는데?
겨울에 한창 먹다가 <laughs> 질려가지고. 크다, 이거. 찢어질까? 오.
잘 찢어지네요.
네요. 아니, 그때 회덮밥 해 먹었을 때 너무 맛있었어. 기억나?
그때 진짜 맛있었지.
그지? 오늘 그 생각도 했지.
이따가 밥이랑 고기 먹고 밥으로 회덮밥을 먹어도 되지.
후식으로 먹읍시다. 회덮밥을.
아, 이제 불 옆에 있으니까 덥다.
그럼 장작 안 갖고 오길 잘했네.
이제 불 옆에 있으니까 조금 더워요. 오케이. 자,
뭐야? 내 신발은 왜 젖었어?
아니, 잘못했던 거야.
뭐야? 그건?
오늘은 특별한 고기.
다시 한번 느껴봐. 안 찢었지?
뭔가 뼈가 있는 것 같은데?
그치.
괜찮지?
토마호크.
그러네. 우와! 그렇대. 조심.
아, 덥다.
옆에다 놓고 써? 거기 물 닿았으니까.
걷다가 좀 뿌리는 거야?
아니요. 아니, 사실은 토마토에는 안 뿌렸는데. <laughs> 그 중간중간 내가 놔가지고 배치를 잘못해서.
<laughs> 좋아요.
아빠 타고 있잖아!
아니야, 겉에는 살짝 센 불로.
아, 스테이크야? 날라가.
그래야 이렇게 육즙이 가둬지지.
그냥도 날라가다.
아, 뜨거워.
어때, 엄마 하나도 잘 날아가지고. 아.
와, 점점점 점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우와. 뒤집은 거야?
네.
아버지 이제 그만.
네.
아, 뜨거워.
오. 오.
도끼가 분해되고 있습니다. 저 다른
오.
나 이거 먹을래.
아니, 이거 좀 뜨거면 뼈 있는 부분 조금만 더 익힐게요.
뼈는 조금만 더. 저기 집게 좀 하나만.
자, 고기 잘라볼게요.
그렇지. Thank you.
나 먹을래 반.
고기 되게 맛있게 생겼는데?
제인이도.
오! 어때?
먹을래.
좋은데? 우리는 좋아.
아니, 고기
너네 조금 더 익혀?
좋아. 앞접시는 난 없네.
앞접시 줄게. 저쪽에, 제인아 오빠 앞접시 좀 줄래?
얘나
이거 똑같이 생긴 거 있지?
엄마 한 조각 줄까?
아니야, 괜찮아.
조그만 거. 나도.
엄청 부드럽네.
그치,
<laughs>
부드럽구만. 맛있는데?
Unbelievable.
진짜 unbelievable이네.
되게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자기는 고기의 비린내를 모르지.
오빠 숟가락 하다.
<laughs>
난 고기 비린내라는 걸 모르지.
정말? 응. 실성사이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산 건 천연사이다야. 손. 똑똑하네. 내가 어른 되면 치킨 사줄게. 치킨?
치킨?
응, 거기에다가 무알콜.
겨우 치킨? <laughs> 겨우 치킨.
무알콜 그거. 치킨?
동심 파괴. <laughs>
치킨? 무알콜 해가지고 맞다.
어른 되면?
응. 치킨.
아, 술 관심 없어요?
응.
그래, 좋지 뭐.
엄마 기운 내려면 술을 엄마 아빠가 먹는 것 같아서 무알콜로.
좋아?
좋아요.
치킨? 간지.
등갈비도 잘 익었네.
너무 맛있게 익었는데?
애들은 소 주고 우리는 돼지 먹는 거지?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아니, 난 소 좋아해.
<laughs>
<laughs> 소 좋아한다고.
자기야. <laughs> 부모로서 자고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소보다 나아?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진짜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걸 초장에 찍어 먹으라고?
맛있지? 고소하지?
음.
연하고 부드럽고.
아, 파를 익혀서 찍어 먹어도 이런 맛이구나.
더 갖고 올 걸 그랬어.
그게 바베큐 할 때 이게 파 구워서 먹더라고.
음.
맛있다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맛있네.
고추에도 다 껴넣자.
그치, 그치.
음. 뼈는 안 뜨거?
또? 좀 더 쓸게.
안 뜨거워.
맛있네. 맛있네.
오늘 다 맛있어.
음.
음, 진짜 부드러워.
음. 맛있다. 토마토도 되게 맛있어.
그죠?
음.
태건이가 그랬어. 스파게티 소스 같아.
어, 맞아. 어.
<laughs> 맛이 진해지잖아.
음. 아니, 내가 소고기를 못 먹어서 정신승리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맛이 괜찮은데?
<laughs> 다음엔 두 개를 살게. <laughs>
아니야, 괜찮아. 등갈비 되게 맛있어.
또 아니래, 또 아니래. 두 개 사라 그러면 되지.
두 개 사, 씨. 세 개 사, 네 개 사.
구두쇠.
근데 요새는 이렇게 홍천이라든지 지난번 개아리도 그렇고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구명조끼도 빌려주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러게.
음.
되게 잘 돼 있어.
음.
그러니까 왜 한동안 우리가 느꼈던 게 뭐 캠핑 하지 말라는 거야? 뭐 이런 느낌이었잖아.
맞아. 음.
지자체 국가에서.
음.
그러니까 자꾸 뭔가 만들어내고 뭐 카라반이나 캠핑카들 허가 내주고 세금 다 받아갈 건 받아가놓고는 정작 노지 놀러 가려 그러면 되게 힘들었으니까.
음. 그렇지.
물론 막아놓은 이유들이 있지.
음.
매너 없는 사람들 때문에 그랬던 건 맞는데. 매너 있는 우리로서는 이제 화가 나다. <laughs> 근데 아까 들어오면서 왠지 이렇게 지키고 서 있으시니까 들어가도 되나?
뭐,
유료인가? 뭐 이런 생각이 막 들었잖아. 근데 너무 흔쾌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laughs>
너무 좋았어. 마음 편했어. 근데 하물며 막 구명조끼 다 무료로 빌려주고 안전하게 하고 있는지 지켜주시고.
그러니까. 맞아. 좀 들어가면은 나오라고.
아까 나 나오라고. <laughs>
그러게.
그래서 아무 말 안 하고 바로 나왔잖아.
바로 나왔지.
<laughs> 아, 바로 나왔어.
들어가면 안 되나? 들어가면 안 되나 봐.
또 말 잘 듣잖아.
쉘터 이것도 잘 샀다. 모기장으로 상당히 좀 괜찮긴 하네. 치는데도 편하기도 하고 안에서 불도 이렇게 하고.
근데 왜 돈 안 줘?
줬잖아. 너 어제 보냈다고 얘기했잖아.
아, 보냈어?
아, 참네.
음.
어제 보냈다고 얘기했잖아.
아, 리오 판 거 보냈어?
진짜 벌레 많긴 많다. 강변이 특히 좀
어쩔 수 없지. 습해서.
또 벌레가 다 붙어 있어. 이 텐션바에.
어,
텐션바에도 벌레가 붙어 있어. 카메라에 안 잡히네.
어디야?
그런 식으로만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꼭 10시간이건 12시간이건 뭐 이리 와 하우스 들어가.
이건 콜라 얼음 덩어리.
Kennel house 시킨 다음에 문 잠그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저기에다가 간식 바구니를 하나 만드세요.
마지막
간식 바구니. 여기다 여기.
아, 여기 되게 얕은데?
얕다 그랬잖아.
되게 얕아.
컵라면 먹고 수영복 딱 갈아입고 한판 하러 가.
사실 수영하고 나서 이제 먹어야 되는데.
어? 아, <laughs> 그렇지. 수영하고 나서 먹어야 되는데.
그게 꿀맛인데.
맞아. 아, 아니 진짜 아빠가 아까 딱 가는데 아빠 앞으로 물고기가 진짜 한 이만한 게 슉 지나갔어.
응?
내가 지금 그거 잡으려고 지금 물에 들어갔다 놓은 거 아니야. <laughs>
아빠 그렇게 큰 게 잡힐 리가 없어. 아빠가 잘못 생각한 거야. 어떻게 그만한 게 지나가냐.
봤다니까 내 눈으로.
못 본다니까?
아, 정말 봤는데.
엄마, 물 좀 줘.
마지막 보겠습니다.
물 줘?
아.
아, 뜨거워.
잠깐만. 우리 공주님 물 줘야지.
엄마, 라면 먹고 나서 수영하는 게 아니라 수영하고 나서 라면을 먹어야 되는데.
맞네. <laughs> 맞네, 맞네.
<laughs>
아, 아까워.
잘못됐네.
타이밍을 놓쳤어.
아, 좋네. 시원하고.
아, 벌레가 많은 것 빼고
벌레 지옥에서, 벌레
다 좋아.
진짜 벌레 지옥이야.
지옥이라는 거 빼고는.
그래, 다 좋아.
벌레가 너무.
근데 낮에는 또 벌레가 별로 없잖아. 어제 밤벌레가 텐트에 붙어갖고 계속 이렇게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거야.
여기, 여기! 왜?
몰라, 나도 안 가고 그것들이. 자, 전투적으로 밥을 먹어야겠어.
같이 먹어볼게.
엄마 같이.
아빠 나도 먹을래.
너도 밥 말아 먹을래? 그렇지. 컵라면은 또 이게 우리가 한 밥 정도는 먹어줘야.
다 안 나오는데?
그래.
김치맛만 나오는데?
한 입 더 주시고 더 드셔야죠, 아버지.
그래?
한 입에. 엄마 한 입에 이거. 간다, 한 입에.
좋아.
좋아.
튜브들도 바람을 마저 다 빼야 되는데.
졸립니다.
집에 가야 되는데.
밥을 많이 먹었더니 졸려.
잘 놀았다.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내지?